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어, 이제 진짜 추워졌어요. 그죠? 그래서 따뜻하게 연출하시기 좋을 아이템을 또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요거는 <laughs> 제가 턱살이 없어진 게 아니고 터틀넥. 어, 우리 요렇게 살짝 추운 이, 어, 머플러 없이도 추운 이 목을 많이 가려줄 수 있고 약간 턱살도 가려줄 수 있는 그런, 어, 목조임이 없는 그런 터틀넥 니트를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쫀쫀 소재 있잖아요. 그 쫀쫀 소재로 만들어진 안쪽 기모 든든하게 들어가 있는 슬랙스를 하나 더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일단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laughs> 이 턱 라인으로 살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딱 가려주니까 굉장히 슬림해 보이고, 어, 또 이걸 제가 따로 이렇게 올린 게 아니라 그냥 요만큼 이렇게 올라오는 핏이에요. 근데 올라왔을 때 막 여기가 저는 많이 조이면 못 입거든요. 근데 그런 핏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넉넉하게, 이거 보이실까요? 여유가 있는 핏이라서 음, 목 조임 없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가려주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고요. 어, 요거를 요렇게 외출할 땐 다니시다가 실내에선 요렇게 살짝 보이시죠? 이렇게 그냥 접어주셔도 괜찮은 건데 저는 요렇게 좀 가리는 느낌으로 <laughs> 얼굴이 슬림해 보이는 디자인이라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터틀넥 니트고요. 또 좋은 거는 제가 통통 육십육이었을 때 전체 핏이 넉넉해요. 낙낙해요. 많이. 어, 제가 가슴 둘레 제일 넓은 부위가 구십오 센티미터인데 둘레가 그랬을 때도 많이 넉넉한 핏. 그래서 음, 오분들은 좀 클 수 있어요. 육십육부터 통통 칠십칠 주아님들까지 주아 핏으로 연출할 수 있고, 요것도 좋은 게 어깨 절개는 밑에 있으면서 팔은 슬림해요. 팔 슬림하지만 제 팔도 굵은 거 아시잖아요. 그랬을 때도 넉넉할 정도로 슬림하기 때문에 부하게 퍼지는 핏이 아니라 그냥 딱 떨어지는 핏. 어떤 분이 후기에도 그렇게 적어 놓으셨던데 제가 이거 어깨 절개 라인 되게 신경 쓰거든요. 어깨 절개가 이렇게 내려와서 절개되는 게 잘못 입으면 굉장히 어깨가 오히려 더 부해 보이고 도드라져 보이는데, 제가 항상 body fit이 넉넉하면 소매 핏 슬림한 거, 소매 핏 넉넉하면 body fit이 슬림한 걸로 대비되게 바잉을 하다 보니까 우리는 어깨 핏이 이렇게 내려가는 걸 입어도 부해 보이는 것보다는 오히려 우리 체형 커버가 예쁘게 되면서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운 니트고요. 또 좋은 게 이게 이 색으로 보이려나? 음, 보시면 너무 예쁘죠? 이게 앞쪽은 이렇게 둥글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트임이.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뒷기장이 더 길거든요. 뒷기장이 더 길어서 음, 그냥 입으셔도 뭔가 이런 느낌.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우리가 좋아하는 이런 느낌인데 살짝 이렇게 슬랙스 같은 거에 요것도 좋아요. 슬랙스 Y라는 티가 안 나서 이런 식으로 입어도 그냥 이렇게 둥글게 예쁘게 떨어지기 때문에 뭔가 어색함이 없어서 편안하게 연출하시기 너무 좋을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소재감은 아크릴, 폴리, 나일론 그렇게 혼방이라서 우리가 좋아하는 아무것도 입지 않고 입어도 보들보들한 그런 느낌이라서 지금 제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크릴이 섞여서 그런데다가 짜임까지 와플 짜임이라서 뭔가 좀 더 실키하기 때문에 어, 바디라인에 떨어질 때 이렇게 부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촤르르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디자인의 옷이고, 특히 이 밑단 이렇게 둥글게 앞쪽은 커팅되어 있고 뒤쪽은 이렇게 길기 때문에 Y라인 거의 가려주고 뒤쪽 힙도 가려주기 때문에 주화처럼 이렇게 앞쪽 찔러 넣어서 입으셔도 되고, 아니라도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뒤쪽은 충분히 이렇게 힙라인 가리면서 연출되기 때문에 이너 아이템으로 연출하시기 너무 좋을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컬러는 제가 입은 블랙이랑 그리고 크림 아이보리, 음, 요거 민트, 민트도 되게 예뻐요. 겨울에 all black에 이런 거 하나 코디 해주시면 되게 예쁜 거 아시죠? 그리고 또 정말 필요한 베이지까지 <laughs> 다 기본 컬러 네 가지로 준비해뒀기 때문에 어, 주아님들 좋아하시는 컬러로 초이스 해주시면은 편하게 입어주실 걸로 너무너무 추천을 드릴게요. 핏이 너무 일단 예쁘잖아요. 요거 <laughs> 특히 얼굴살이 가려져서 너무 <laughs> 만족스러운 그런 터틀넥 니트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어, 이 바지는 우리 지금 쫀쫀 기모 슬랙스 하나 올라갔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이렇게 세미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그거는 완전 일자 와이드한 핏이었다면 요거는 제가 뒤로 살짝 가보면, 잠시만요. 발목까지 좀 보이게 이렇게 내려볼까요? 어, 보시면 보여요? 안 보이네. <laughs> 조금만 더 내려볼까요? 요런 느낌. 약간 세미한 느낌이에요. 보이시죠? 그래서 어, 우리 지금 올라간 기모 든든은 전체적으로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이면 요거는 살짝 더 슬림한 느낌이라서 조금 다른 느낌으로 연출돼요. 약간 어, 길이감도 크롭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살짝 이렇게 세미하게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그 일자 핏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고요. 또 요것도 좋은 게 제가 허리 팔십오고 그리고 힙이 백이잖아요. 둘레가. 그랬을 때 입었을 때 넉넉해요. 그리고 특히나 허벅지나 이런 데 전체적으로 다 넉넉하기 때문에 음, 이십팔 이상 주아님들부터 삼십사 호 주아님들까지 추천을 드리고요. 요것도 보시면 요것도 블랙이랑 크림 두 가지 진행하거든요. 바지는 사실 겨울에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 컬러가 가장 잘 입히는 것 같아서 코디하기도 가장 좋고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 요것도 소재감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조직감 느껴지는 우리 정말 봄, 여름, 가을 다 잘 입었던 그 쫀쫀 소재라서 폴리스판이라서 굉장히 편안하고 슬림해 보이는 원단이잖아요, 이게. 근데다가 이렇게 안쪽에 기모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서 어 제가 오늘 그 저희 융 양말, 융 knee socks를 업데이트 다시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바지에다가 아직 굳이 스타킹 같은 거 입지 마시고 반양말 같은 거 연출해 주시면 편하게 아주 따뜻하게 연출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추천드리고요. 요거는 허리 쪽에 요렇게 잡아줬어요. 위쪽으로 이렇게 잡아줘서 밴딩 이렇게 돌아감 없이 아주 편안하게 입어주실 수 있는 <laughs> 아주 편안해 보이죠. 그래서 편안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바지로 블랙하고 아이보리 두 가지 컬러 있으니까 너무 추천드릴게요. 길이감은 아 그리고 좋은 거 이거 Y라인 티가 안 나죠. 원단감 덕분에. 그리고 주머니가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찔러 넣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주머니 때문에 이중, 삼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표시가 덜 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찔러 놓고 입어주셔도 충분히 괜찮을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길이감은 <laughs> 어, 발목 보이는 길이감이라서 제가 지금 신은 이런 앵클 부츠 같은 거랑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게 <laughs> 연출해 주실 걸로, 이너는 뭐 이렇게 입으면 너무 깔끔하고 끝났죠. 그래서 편안하게 연출해 주실 걸로 추천드려보고 다른 컬러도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추천드려요.